2024년 9월 22일 미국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은 거의 모든 식료품점과 소매점에서 비닐봉지의 사용을 금지하는 법안에 서명하였습니다. 캘리포니아주는 이미 2014년도에 슈퍼마켓 등 소매점에서 얇은 일회용 plastic 봉투의 사용을 금지하는 법 SB 270을 시행해왔으나 소비자들이 구매가 허용된 재사용 또는 재활용 용도의 두꺼운 plastic 봉지를 사고 나서 그것을 재사용하지 않고 버리는 바람에 캘리포니아에서 버려지는 plastic 봉지가 2014년 15만 7,385톤에서 2022년 23만 1,072톤으로 47% 늘어났고 1000년 동안 바다와 토양을 마이크로 플라스틱으로 오염시키는 plastic 봉투의 평균 수명이 12분밖에 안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자 plastic 봉투를 아예 전면 사용 금지시키기 위해 관련 법들을 개정하는 동법을 발효시킨 것입니다. 동법에 따라 2026년 1월 1일부터 소매점에서 plastic 봉투 사용이 전면 금지되고 매장은 계산대, 셀프 계산 키오스크, 매장 픽업, 차량 픽업, 그리고 택배를 이용하는 고객에게 최소 10센트의 요금을 받고 재활용된 종이 봉지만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 2028년 1월 1일부터는 매장에서 나눠주는 재활용 종이 봉지가 소비자 사용 후 재활용된 소재를 50% 이상 함유해야 합니다. 동법의 의도는 캘리포니아 소비자들이 가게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 자기 재사용 봉투를 가지고 오도록 유도하여 가게에서 제공하는 쇼핑백에 의존하는 비싸고 낭비적인 관행을 줄여서 plastic 생산과 plastic 쓰레기로 오염되지 않은 자연환경과 지속가능하고 번창하는 지역사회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동법은 2024년 9월 22일에 발효되었으며 소매점에서 plastic 봉투 전면 금지는 2026년 1월 1일부터 시행되고 소매점에서 판매하는 재활용 종이 봉지가 소비자 사용 후 재활용된 소재를 50% 이상 함유해야 하는 규정은 2028년 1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